안녕하십니까. 내포제 시조 보존의 안종미 인사드립니다. 네, 저희는 충청남도 무형문화재 17-2호로 2014년도 3월 달에 보유가 인정이 되었습니다. 지금 현재는 우리 박선웅 선생님께서 지도를 하고 계시고요. 네, 3년 전에 3명의 이수자가 배출이 되었고 올해 6월에 또 10명의 이수자가 배출이 되어서 현재 13명의 이수자와 많은 전수자, 전수생들이 활발하게 전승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첫 무대는요, 저희 박선웅 예능 선생님의 평시조가 되겠는데요. 친구가 남이련만이 되겠습니다. 제가 먼저 시로 한번 읊어보겠습니다. 친구가 남이련만 어이 그리 유정한지, 보면은 반가웃고 아니 보면 그리워라. 아마도 유정무정은 사귈 탓인가 하노라.
친구가
친구가
넘이련만 어이 그리 유정 보면은 반가 웃고 아니 보면 그리 아마도 유정 무정은 사길 탓인가.